네, 안녕하세요. 고등영어를 가르치고 있는 강사 이영일입니다. 내년 커리큘럼을 준비하고 있다가 문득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제가 다시 예비고1이 된다면 나는 어떻게 이 시간을 보낼까? 시기가 시기인지라 온라인, 오프라인 할 거 없이 많은 설명회들에 대한 소식들이 보이고 있고, 그중 눈에 띄는 것 중에 하나가 고교 선택과 관련된 설명회들도 보이고요. 이번에 바뀐 대입제도와 관련된 설명회들도 많이 보입니다. 많은 정보들이 무수히 쏟아지고 있는 이 상황에서 내가 예비고일 학생이라면 혹은 뭐 내 아이가 나중에 예비고일이 된다면 나는 이 시기에 무엇을 해야 할까라는 고민을 좀 해봤습니다. 저희는 이런 것 같아요. 아무래도 그 많은 설명회들과 또 그 설명회에 참석하고 있는 많은 사람들의 같은 목표는 전략적으로 하고 싶다. 전략적으로 대입을 준비하고 싶다. 이게 아닐까 싶습니다. 당연히 제가 대입이라는 목표를 놓고 봤을 때 B처럼 지그재그로 정신없이 더 많은 거리를 이동하기보다는 A처럼 한 번에 깔끔하게 준비된 대로 대입을 성공하는 것이 훨씬 더 유리할 것 같죠. 이렇게만 봤을 때는 어느 것을 선택하겠습니까? 라고 했을 때 저희는 당연히 A 전략으로 갈 겁니다. 이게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고교 선택에 대한 고민이라든지 대입 제도와 관련된 고민들과 관련된 파트겠죠. 근데 저는 이런 생각을 해봤어요. A 타입으로 가고 있는 친구는 열심히 걸어서 가고요. 걸어서 가고요. 이 B 타입으로 가고 있는 친구들은 열심히 뛰어서 간다면, 혹은 이 친구들은 자전거를 타고 간다면, 혹은 이 친구들은 자동차를 타고 간다면 어떨까요? 사실 조금 더 먼 길이고 조금 더 왔다 갔다 방향의 전환도 있고 다 이 실수가 있을 수는 있겠지만 도착하는 속도는 아마도 B가 더 빠르겠죠. 그래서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될 부분이 아마 이런 부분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학습에 있어서요, 특히나 내신 등급이든 수능 등급이든 저희가 앞으로 3년간 준비해야 되는 수험 생활은 통제할 수 있는 것과 통제할 수 없는 것에 대한 생각을 좀 할 필요가 있는데, 저는 통제할 수 없는 것에 대해서 너무 많은 시간과 노력을 들이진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예를 들어 저희가 지금 고교 선택과 관련된 여러 설명회를 다니고 있지만 사실 우리 아이가 국영수, 사회, 과학까지 특정 학교 유형에 딱 맞을 확률을 계산하는 거 통제할 수 없습니다. 통제할 수 없습니다. 왜 없을까요? 그 당시 다시 내년에 있을 1학기 중간고사 때 어느 선생님이 1학년을 담당하게 되고 그 해 유형은 지난 유형들과 크게 달라질 것 없이 동일하게 갈 것인지, 그 시험을 치게 될 동급생들의 수준은 어떻게 될 것인지 그 무엇도 우리는 알 수가 없어요. 전짓 지난 데이터를 바탕으로 그럴 수 있을 거다라고 추측해 볼 수 있는 정도지 우리가 이 앞으로 일어날 일에 대해서 명확하게 예측할 수 없습니다. 그럼 우리가 통제할 수 있는 것은 어떤 걸까요? 그쵸? 그냥 이 발생하게 되는 어떤 유형의 시험이든 어떤 유형의 상황이든 어떤 경쟁자가 있던 간에 그 친구들 사이에서 상대적으로 높은 점수를 받기 위한 실력을 가지는 것. 그게 유일하게 저희가 통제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저희는 학습의 본질을 잊어서는 안 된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저 역시도 커리큘럼 만들고 있는 이 순간에도 이 친구들이 어떻게 실력적으로 향상될 수 있을까를 고민하지 실력 대비 어떻게 쉽게 결과를 얻을 수 있을까는 고민하지 않습니다. 결론을 내면 결국 이런 것 같아요. 그냥 잘하십시오. 그죠? 만약 혹시나 이걸 보고 있는 학생이 계시다면 그냥 잘하는 게 마음 편한 일입니다. 어제도 제가 수업 때 그런 얘기를 잠깐 했어요. 아, 우리가 중간고사가 또 끝이 나고 점수가 나오고 있는데 너희 다른 학교 갔으면 잘했을 것 같니? 라고 생각을 물어봤더니 그러니까 1학년 친구들은 그랬을 것 같다라고 생각하는 친구들도 있어요. 그럼 과연 우리는 고교 선택에 실패했기 때문에 그럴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쉬운 학교에 가면 90점을 받고 3등급을 받는 거고요. 어려운 학교에 가면 60점을 받고 3등급 받는 거예요. 1등급 받겠다라는 그 실력과 받게 되는 그 친구들은 여전히 똑같은 기본기를 가지고 있어야 되는 거죠. 내가 A 학교에서는 기본기가 부족해도 1등급이 나오고 B 학교에서는 기본기가 부족하니 1등급이 안 나오고 이런 케이스가 실제로 몇이나 될지는 조사해보지 않아서 모르겠으나 아마 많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번 조언을 드려보고 싶어요. 2월이 돼야 어느 학교로 가게 되는지 최종적으로 결과가 나오잖아요. 그래서 그 전까지는 말 그대로 영어 과목에 있어서는 기본에 충실한 공부를 하는 겁니다. 기본에 충실한 공부. 단어량을 많이 늘려야 되는데 그 과정이 단순히 양만 늘려서는 안 되고요. 단어가 가지고 있는 다양한 뜻들을 이해해야 되고 단어가 가지고 있는 다양한 변형을 이해하셔야 돼요. 구문 역시나 긴 문장들을 이제는 후루루 짝짝 그냥 읽고 지나가서 의미 없습니다. 특히 고3 1등급이 나온다고 하는 예비고1 애들 특정 그 지문에 있는 문장 뽑아서 해석시켜 보면요. 제대로 하는 친구들 많지 않아요. 그래서 정확하게 분석하는데 시간을 쓰고 어법들, 중등어법과 고등어법은 너무나도 다르고 그 다른 점에 주안을 두고요. 이후에 발생하게 될 유형과 상관없이 내가 배운 어법들을 잘 쓸 수 있게끔 훈련하셔야 되고 영작, 유형은 다양할 수 있지만 본질은 주어진 단어들을 잘 배열할 수 있는가, 주어진 한글에 맞춰서 내가 표현할 수 있는가에 있습니다. 그래서 많이 써볼수록, 많이 배열해볼수록 당연히 잘해지겠죠. 그래서 이만큼의 시간들을 3달 정도 쓰는 거에 전혀 아까워할 필요 없고요. 그러고 나서 2월에 학교가 배정되고 나면 그 학교 특유의 준비를 해가면 일단은 좋을 수 있는 부분들이 있어요. 왜냐하면 특정 학교를 갔더니 영작 문제는 많이 안 나올 수 있단 말이죠. 그럼 그 친구들은 이 상태에서 비중을 바꾸는 거예요. 아, 이 학교는 영작은 적게 나오지만 어법은 되게 다양한 유형으로 어렵게 만들더라. 그럼 어법에 대한 비중을 이때 가서 늘려도 아무 문제 없습니다. 그래서 이때부터는 학교 특유의 유형에 맞춰서 보완을 해가고, 특히 4월, 3월 딱 들어가면 둘째 주부터는 아마 대부분의 학원에서 내신 대비가 들어갑니다. 내신 대비가 들어가게 되면 그 학교를 담당하고 있는 선생님들께서 준비해 두신 좋은 커리큘럼과 좋은 전략들이 있을 거예요. 그때 가서 내가 기본기만 탄탄해 준다면 그 좋은 전략과 지도에 따라서 결과는 나오게 될 거라고 저는 확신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한마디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노력과 시간이 쌓이면 결과는 반드시 나옵니다. 우리가 노력하지 않고 시간을 들이지 않고 그래도 결과가 나올 수 있는 방법을 쫓지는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모든 예비고1 학생분들 좋은 시간을 보내서, 그죠? 많은 노력과 많은 시간을 통해서 의미 있는, 질적으로 의미 있는 시간을 보내서요. 내년에 있을 이 고등학교 첫 시험에 대한 대비가 잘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